작은 목공용 줄톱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런 건 많이 보셨죠? 이런 거. 그 다음에 원형 이런 거. 얘네들은 볼륨이 좀 있는 반면 얘네들은 볼륨이 작습니다. 6개 세트, Made in China. 피해갈 수 없죠. 녹발생 되지 말라고 이렇게 기름이 좀 묻어있네요. 기름이. 이런 거 닦아내면 되고. 뾰족 평면, 뾰족한 평면. 이게 한 사포로 얘기하면 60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입방수 60도, 60방. 예. 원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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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각, 사각. 이게 아직은 새 거라서 그런지 되게 거칠거칠하거든요. 평면, 평면, 반원, 반원, 반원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삼각, 삼각. 좁은 홀이나 좁은 코너, 공간, 안쪽 이런 데 샌딩할 때 사실 일반 종이사포나 천사포로 하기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. 방금도 보셨다시피 이게 입도수가 낮은 관계로 좀 거친 면, 홀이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적을 때, 확장할 때 용이할 것 같습니다. 이런 홀 있죠? 말아서 이렇게 해야 되겠죠. 반원으로 확장을 할 수 있겠죠. 목공용이긴 하나 알루미늄 정도는 가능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지금 이렇게 절단하고 난 잔재가 붙어 있죠? 이런 거. 멀쩡한데요? 네. 알루미늄까지도 충분히. 아, 스틸은 좀 무리가 있습니다. 자, 목공용 줄톱 6piece 이상입니다.